먼 훗날 우리의 후손들이 1948년 이후에 우리나라의 대통령 중에서 단 한 명만을 기억해서 역사책에 적어야 한다면 그 대통령은 과연 누구일까요? 오늘은 박정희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의 공통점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11.6 사태로 인하여 1979년 10월 26일 날 서거하시고 11월 3일 날 국장으로 장례식을 치렀는데요. 그로부터 정확히 30년 후인 2009년 5월 23일에 노무현 대통령이 서거하고 5월 29일 날 장례식을 치르게 됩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생전에 불렀던 애창곡 중에는 아 으악새 슬피 우니 가을인가요 하는 곡이 지금도 인터넷에 올라와 있습니다. 왜 봄도 여름도 겨울도 아닌 가을을 노래했을까 하는 것에 대하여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1979년 11월 3일부터 2009년 5월 29일은 정확히 만 1만 800일이 되는 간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1만 800일이라는 숫자는 360일, 원이 360도인데요. 360일을 한 사이클로 봤을 때 정확히 30사이클이 되는 날이 1만 800일입니다. 1979년부터 2009년은 30년인데요. 1979년의 30년 전인 1949년에는 임시정부 주석을 역임하신 김구 선생께서 안두의 흉탄에 서거하신 해이고요. 1949년으로부터 30년 전인 1919년은 고종이 돌아가신 해이기도 합니다. 고종이 1919년에 돌아가셔서 장례식의 행사가 3.1운동의 시작이 되었죠. 그리고 1979년부터 2009년까지가 30년이고 2009년에 노무현 대통령 서거한 이후에 김대중 대통령이 2009년에 서거하는데요. 김대중 대통령은 일생 동안 박정희 대통령의 정적이었던 것을 다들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 재미있는 사실은 1979년부터 15년 이후, 그러니까 1994년은 정확히 또 2009년으로부터 15년 전이죠. 그러니까 1979년부터 2009년의 정확히 중간 지점에 1994년에 북한의 김일성이 세상을 떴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어떤 주기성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박정희 대통령의 장례식 일자와 노무현 대통령의 장례식 일자는 같은 날짜입니다. 정확히 362일을 한 사이클로 보면은 정확히 30사이클 되는 날 장례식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2019년인 오늘에 있어서 어떤 1959년의 보안법 논쟁과 같은 좌우 대립이 굉장히 사상이라고까지 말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좌우의 대립이 지금 굉장히 극심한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되는 것은 과연 먼 훗날 한 1000년쯤 흐른 먼 훗날에 우리의 후손들이 대한민국의 대통령 중에서 단 한 명만 기억해야 된다면 그 사람은, 그 대통령은 누구일까요? 참으로 어려운 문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조금 생각을 확장해서 단 한 명이 아니고 두 명을 기억해야 된다면 저의 짧은 생각으로는 박정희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이 두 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물론 여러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나 김대중 대통령을 넣어야 한다. 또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 생각은 근대화에 기여한 박정희 대통령과 어떤 우리의 어릴 때의 어떤 대통령의 그 자리, 그 격을 완전히 깬 파격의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도 그 역사 속에 길이 남을 만한 어떤 큰 족적을 남기고 돌아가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2019년은 2009년으로부터 딱 10년이 흐른 오늘날인데요.
박정희 대통령의 장례식 일자와 노무현 대통령의 장례식 일자가 360일을 한 사이클로 볼 때 30사이클 되는 정확한 그날 10,800일 되는 날짜에 장례식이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것을 보고 어떤 교훈, 한 가닥 교훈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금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좌우의 좌파 우파 또는 뭐 좌우로 줄여서 말해도 되겠습니다만은 대립이 조금 심각한 정도로까지 진행되고 있지 않나 약간 걱정을 하게 되는데요. 결국은 어떤 전체로서의 더 높은 곳에서 바라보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느 분이 옳다, 어느 분이 그르다, 이러한 것을 따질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공적과 과실을 한꺼번에 놓고 그것이 뗄래야 뗄 수 없는 솔로몬의 재판, 즉 두 여인과 한 아이에 대한 솔로몬의 재판과 같이 한 아이를 둘로 나눌 수 없는 어떤 그런 솔로몬의 재판을 우리가 한번 우리 오늘날 좌우의 대립이 극심한 지금 생각해 보아야 되지 않을까 이 밤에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오늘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